안녕하세요. 저는 사조 손하영입니다. 제가 선인장 모양을 프린트해서 원 모양 씨엔씨를 직접 깎아서 넣어서 전등을 만들었는데 이게 뭔 사진인가 싶을 텐데 사실 자세히 보면 여기 선인장이 있어요. 제가 선인장 한 개도 안 들고 와서 <laughs> 제가 자기애가 너무 넘쳐가지고 선인장 혼자 찍은 건 없고 저랑 같이, 사, 같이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라도 이렇게 선인장을 만들었는데 처음에는 저도 진짜 다른 친구들처럼 이거 왜 하지? 프리징 이거 왜 하는 거지? 애들 놀이같이 이거 뭐 하는 거지? 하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납땜 전에 breadboard에 전선을 연결하고 한번 시험을 해봤었잖아요. 그때 자꾸 불이 안 들어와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때 수학 때문에 너무 지쳐있는 상태인데 불도 안 들어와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거의 포기하고 쉬고 있었는데 저기 실패를 경험했던 하람 친구, 저 친구가 끝까지 매달리면서 이걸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양심이 찔리니까 하람이한테 너 이제 힘들면 내가 할게. <laughs> 너 이제 힘들면 내가 할게 라고 말했는데 사실 하람 친구가 열심히 할 때 저는 옆에 피해 있었어요. 눈에 띄지 않게. <laughs> 근데 그렇게 이제 어려움을 겪고 한 단계 한 단계 거치고 이제 완성본이 이제 상상되기 시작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기대가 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이렇게 만들어야지, 이렇게 불이 나오게 해봐야지 하는 상상을 해보면서 그때부터 재미가 붙었어요. 그래서 그 후에 이제 씨엔씨를 직접 깎겠다고 손도 들고 이제 납땜을 했는데 그때도 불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근데 그때는 끝까지 매달려서 욱진 선생님 도움도 받고 결국 성공을 했거든요. 그때 교수님께서 저번에 말씀하신 짜릿함을 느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험보다 사실 이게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부족한 점도 많았지만 그때 불이 들어왔을 때 그 짜릿함, 그거는 진짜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십 년 뒤에 제가 사실 컴퓨터 공학과를 꿈꾸고는 있는데 꿈이 아직 없어요. 하고 싶은 건 정말 많은데 꿈이 아직 없어요. 저는 근데 추상적이지만 노하우가 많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냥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 주저하지 않고 하면서 그냥 이거 하고 싶으면 이거 하고 저거, 저거 하고 싶으면 저거 하고 이거 하기 싫으면 그냥 저거 하고 하면서 경험을 정말 많이 쌓아서 제가 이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나는 이때 이 경험으로 이 어려움을 이렇게 헤쳐나갔어 하고 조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저는 그걸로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